예수님이 갈릴리를 떠나서 요단강 건너 유대 지경에 이르렀다 그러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갈릴리를 완전히 떠나셔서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 중간에 사마리아를 통해서 가는 길도 있고 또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서 요단강을 따라 쭉 내려와 가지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는 길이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보통 사마리아를 통과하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에 요단강 건너가서 그 요단강 줄기를 따라 쭉 강변으로 내려와 가지고 유대로 가는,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길을 택해서 다니는데, 예수님도 그 길을 따라서 이제 요단강 건너 유대 지경까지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이 길은 지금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죽기 위해서 가는 길이죠. 갈릴리로부터 시작해서 이 예루살렘까지 가는 여정을 진행하는 동안에 한 일 년 정도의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게 되니까 예수님의 걸음은 아주 천천히 이렇게 갈릴리부터 예루살렘까지 가는 과정 속에 있는 많은 지역들을 일일이 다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시고 또 그리고 거기에 있는 병자들을 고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예루살렘까지 가는 그 과정 속에서도 예루살렘에 가는 그 길 자체가 이제 마지막 죽으러 가는 길이고요. 그 과정 속에서 여전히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그들의 질병들을 치유해주는 이런 일을 하면서 이 땅에서 주어진 마지막까지 그 사명을 잘 감당하며 가는 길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과정 속에 삼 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을 시험해 가지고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 질문의 내용이 뭡니까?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냐고 이혼에 관한 질문을 하고 있는 거지요. 자, 여러분, 이 이혼에 관한 질문, 보통의 경우라면 어떤 이혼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질문을 할 수도 있죠. 자기가 지금 심각하게 아내와 갈등을 빚고 있고 고민을 하면서 이혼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걸 고민하는 사람이라면 지금 예수님께 고민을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지금 이 본문의 말씀을 보았을 때는 그런 걸 지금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와서 질문하는 게 아니죠. 여기 있는 것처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질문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람이 이런 사람들이 자꾸 따라다니면 이게 보통 골치 아픈 게 아니죠. 근데 예수님에게는 이런 사람들이 계속 따라붙어서 이렇게 질문하고 저렇게 질문하고 하면서 예수님을 정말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이런 사람들입니다. 나중에 결국은 예루살렘까지 갔을 때 이들이 다 한 마음이 돼가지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는 일에 동참하는 사람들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마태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죽음의 길을 가고 있는데 예수님을 결국 죽일 사람들이 계속 따라다니면서 뭔가 꼬투리를 잡으려고 하고 문제를 만들어내는 이런 과정. 그래서 예수님과 계속 대립하고 충돌하는 이런 관계들인 것을 우리에게 이제 확인시켜주고 있는 건데요. 왜 이 이혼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질문을 했을까요? 만약에 음, 이혼은 안 된다 이렇게 말하면 그때 당시 예, 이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이혼에 대해서 두 가지 좀 다른 입장이 있었어요. 좀 진보적인 사람들은 그 당시도 율법을 놓고 진보적으로 가르치는 사람도 있고 보수적으로 가르치는 사람도 있었는데, 진보적으로 가르치는 사람들은 이혼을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가르치고요. 보수적으로 가르치는 사람은 이혼하면 안 된다라고 이렇게 가르쳤어요. 어, 더구나 이제 우리가 앞에서 세례 요한의 그 죽음에 관한 문제가 있었죠. 근데 세례 요한의 죽음이 그 당시 헤롯 왕의 이혼과 재혼과도 관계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정치적으로도 예민한 문제였고요. 율법을 가르치는 그 유대 율, 그 율법 교사들 사이에서도 이 부분이 하라 말아라 하면서 굉장히 어, 첨예하게 대립이 되는 그런 문제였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문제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잘못 대답을 하게 되면 예수님을 아주 곤란하게 만들 수 있는 질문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요 질문을 했다라고 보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이제 질문을 받았을 때 예수님이 대답이 아주 소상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우선 여러분 삼, 사 절을 한번 사 절부터 육 절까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 예수님이 대답을 하실 때 뭘 가지고 대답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그대로 들려주었어요. 창세기 일 장과 이 장 이 부분에서 하나님이 먼저 세상을 창조하실 때 사람을 창조하는 내용을 여기 소개하죠. 거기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할 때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다. 그리고 그 둘을 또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면서 자기 남자가 부모를 떠나서 여자와 둘이 한 몸을 이루라. 이렇게 하시면서 하나님이 부부를 만들어 주시고 함께 살아가는 가정을 만들어 주셨다. 이렇게 해서 이제 둘이 한 몸이 되었으니까 이제는 둘이 아니고 하나가 됐다고 하는 것. 이거를 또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셨다는 것을 확인해 주면서 하나님이 짝지어 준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 이혼에 관한, 결혼과 이혼에 관한 예수님의 확실한 대답을 말씀해 주셨어요. 이렇게 말씀하심으로 인해서 어떠한 사람도 여기에 이의를 제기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확실하게 대답을 하셨는데요. 여러분, 이런 부분은 저와 여러분이 꼭 배워야 되는 거예요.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거기에 대한 답이 뭡니까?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말씀 속에서 우리가 가진 문제에 대한 답을 찾아야 돼요. 이런 일이 생겼을 때, 이 문제가 발생했을 때 거기에 대한 답이 뭐냐? 여러분의 경험을 가지고 얘기해서도 안 되고요. 여러분의 세상에서 배운 생각이 그 문제를 해결하는 답이라고 생각해서도 안 돼요. 오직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답은 어떤 문제가 되었든지 그 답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되는 거죠. 이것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반드시 훈련해야 되는 너무너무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네? 이걸 예수님이 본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부지런히 말씀을 읽어야 되고 말씀을 들어야 되고 배워야 합니다. 예? 모든 우리의 생각과 또 말과 행동, 이 모든 것들이 다 원칙이 말씀에서 나와야 되는 거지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배우는 거예요. 배우면 그것이 결국은 저와 여러분의 생각이 잘못된 부분들을 다 고쳐야 되고, 우리 말하고 있는 부분도 말씀을 따라서 말해야 되고, 행동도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하고 그 말씀 위에 서서 거기서 우리의 삶이 이루어져야 돼요. 이 말씀이 없는 삶, 그거를 가리켜서 한마디로 사사기 시대와 같이 임금이 없기 때문에, 왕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모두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모습, 이것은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고 주인이 되셔서 그분이 말씀하시고 그분이 다스리시는 대로 우리가 살아가야지. 그게, 그렇게 되면 결국은 내 생각, 나의 소견, 이런 것이 다 내려져야 되는 거예요. 이 훈련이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날마다 말씀을 읽고 말씀을 배워서 말씀이 내 마음에 새겨지게 해야 합니다.
어디서든지 무엇을 하든지 말씀이 생각나서 그 말씀에 의해서 내가 인도받고 지도를 받으면서 아, 이거는 되고 이것은 해서는 안 되고 이것이 확실하게 저와 여러분 속에 세워져야 하는 거지요. 자, 그랬을 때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루고 또 이혼이라는 문제 이런 거 앞에서 우리는 말씀이 근거가 되어서 그 말씀대로 하면 된다는 거죠. 자, 우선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다. 이게 요즘 시대에 엄청 중요한 얘기가 됐어요. 동성애라고 하는 것이 잘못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요 말씀에서 확실하게 정리가 돼야 되는 거죠. 예? 동성애라는 것이 뭡니까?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가정을 이루는 요 안에서 우리가 이성을 만나고 성관계를 맺어야 되는데요. 그리고 가정을 이루어야 되는데 동성애는 이 하나님이 주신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짝지어 주신 것을 완전히 거역하는 것이 되어지는 거지. 한때 이 동성애에 동성애를 하는 사람들은 선천적으로 그렇게 태어났다. 그리고 그런 유전인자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건 타고날 때부터의 자기 성향이고 그래서 이거를 벗어날 수가 없는 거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그리고 이것을 의학과 심리학 이런 모든 학문에서도 인정을 해버렸어요. 세상에 학문적으로 지성적으로 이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이 연구가 연구해보니 그렇더라 하면서 이거를 인정을 했어요. 그래서 전 세계가 이거를 그렇게 인정을 하면서 동성연애를 하는 사람들은 타고날 때부터 그런 기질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게 사는 것이 당연한 거고 그걸 잘못됐다고 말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오랫동안 인정을 해가지고요. 이 동성연애가 죄라고 하는 것을 아주 말도 못하게 만들었어요. 그러다가 최근에 와서 이런 의학과 과학의 연구가 더 많이 발전되면서 동성연애자들을 아무리 유전자적으로 검사를 해봐도 그런 유전인자는 없다. 최근에 다시 그게 인정이 되어졌어요.
한동안요, 아, 그건 유전적이다, 선천적이다 해가지고요, 얼마나 이 성경을 가지고 이 이건 동성연애는 죄라고 말하는 것을 말도 못하게 만들었는지 몰라요. 그러다가 최근에 와서는 아, 그런 유전인자는 없다. 이거는 후천적으로 후천적으로 경험을 하고 후천적으로 배워서 되는 거다라고 이렇게 됐어요. 예를 들어서요, 이 동성연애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 언제부터 그걸 하게 됐느냐? 중고등학교 청소년기에 주변에 동성연애를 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걸 경험하게 되고 그런 이야기를 자꾸 들으면서 호기심이 생기고 그래서 동성연애를 시작한 것이 대부분이라는 것이 인정되어졌어요. 그러니까 타고난 것이 아니고 후천적으로 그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께서 왜 남자와 여자를 만들었습니까? 그렇게 짝지어서 가정을 이루고 또 자녀를 낳고 그러면서 살라고 이렇게 하신 거지요. 근데 왜 하나님은 굳이 이 남자와 여자를 만나게 해가지고 가정을 이루며 부부가 되게 하셨습니까? 거기 성경에 보니까 아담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못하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예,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다고 하시면서 그를 위해서 돕는 배필을 만드셨죠. 그리고요, 하나님이 세상의 모든 만물은 다 짝이 있어서 자녀를 낳고 살고 있는데 처음에는 아담이 혼자 있었어요. 그 혼자 있으면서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데 그 다스리는 것 중에 짐승들도 아담이 이렇게 다 돌보고 있는데 짐승들은 다 암수 짝이 있거든요. 그리고 자녀를 낳거든요. 그러면서 그걸 보면서 왜 나는 짝이 없지? 나는 혼자 있는 게 참 외롭다라고 하는 걸 느끼면서 자기도 짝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필요를 자꾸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마침 하나님이 아담을 위해서 짝을 만들어 처음 눈을 뜨고 여자를 보았을 때 마음이 확 쏠리면서 저건 내 뼈 중에 뼈고 내 살 중에 살이다 라고 하면서 너무너무 좋아하죠. 그렇게 되기 전까지는 아, 그 존재의 필요성, 나와 함께 살아갈 존재의 필요성을 자꾸 느끼게 됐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딱 여자를 만들었을 때 보는 순간부터 나와 함께 살기에 가장 적합한 사람으로 느끼면서 좋아하고 만족을 했단 말이죠. 그게 바로 가정을 이루게 하시는, 부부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짝을 만났을 때 결국은 행복한 거죠. 예? 거기서 사는 보람을 느끼고 또 그 사람을 통해서 나의 부족함들을 채워주는 너무나 기가 막힌 존재로 이렇게 하나님이 만들어 주셔서 결국은 부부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뜻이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또 가정을 이룰 때 첫 번째는 부모를 떠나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부모와 독립되어서만 가정을 이룰 때 그게 그 부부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결혼을 할 때 남자가 부모를 떠나고 여자가 부모를 떠나서 독립된 가정을 이루지 아니하고요, 부모와 함께 사는 대가족 전통이 있었어요. 그러죠? 그래서 결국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에 어때요? 이 고부간의 갈등이 너무너무 심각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성경적 원리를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처음부터의 계획은 반드시 부모를 떠나서 독립해서 가정을 이루고 살라는 거였어요. 근데 우리나라의 이 전통은 독립시키지 아니하고 부모 밑에서 함께 사는 거예요. 그것도 둘째 아들도 셋째 아들도 모든 자녀들이 가정을 부모 결혼을 했는데도 부모와 함께 사는 거였단 말이죠. 그 안에서 이 고부 갈등이 엄청나게 심해서 지금도요, 이 성경적 원리를 따라서 독립을 해서 살지만 시어머니와 며느리는 너무너무 관계가 안 좋아요. 지금도 제일 힘들고 어려운 관계. 예수 믿는 시어머니와 예수 믿는 이 며느리 사이도 좋지가 않아요. 예수를 믿으면서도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고부간의 갈등이에요. 이제 점점 점점 이것이 좀 나아지고는 있지만 아직도 예전에 그 대가족 제도에서 생겨났던 그 고부간의 갈등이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 상황을 우리가 보면, 여러분, 이게 가정을 이루려면요, 반드시 부모를 떠나서 가정을 이루어야 돼요.
여기에 가정을 이루는데 독립이라고 했을 때 반드시 경제적인 것도 여기서 독립을 해야 돼요. 결혼한 후에도 여전히 부모를 의지하고 경제적으로 부모로부터 지원을 받으며 살면 이거는 잘못되는 거예요. 반드시 독립해서 살되 경제적인 부분까지 독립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요, 우리의 노년의 삶이 중요하다는 이것이 이제 다 깨닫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어, 결혼한 자녀들한테 유산을 물려준다는 이 생각이 좀 많이 없어졌어요. 내가 번 돈 내가 다 쓰고 정리하고 떠나는 것이 맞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야 자녀들도 부모에게 의지하지 않고 유산 이걸 바라보지 않고 자기들이 독립해서 책임을 지고 열심히 일해서 먹고 사는 것이 되어지거든요. 근데 부모가 자녀를 기르면서 엄청나게 부담을 느끼고 거기에 너무나 많은 것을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는 어떤 풍습이 생겼어요? 결혼을 안 하거나 결혼했어도 자식을 안 낳는 젊은 세대들의 이런 잘못된 부분까지 나오게 되잖아요. 하나님은요, 이렇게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룰 때 반드시 생육하고 번성해야 된다는 걸 말씀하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려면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뤄야죠. 거기서 자녀를 또 양육해야죠. 그런데 그 자녀를 양육하는 것도 결혼할 때 독립을 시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도 이제 더 이상 경제적으로 자녀들을 뒷받침하는 짐을 지지 말고 이제 자녀도 거기서 독립해서 자기의 삶을 책임을 지고 살게 하라는 거죠. 그래야 부모도 노년에 경제적인 여유를 가지고 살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근데 이게 안 되다 보니까 워낙 자녀들한테 너무나 많은 걸 쏟아붓다 보니까 부모가 노년에 살 경제적인 여유가 부족해지고, 그래서 자녀들이 또 부모를 경제적으로 뒷받침해줘야 되는 이 부담들이 더 깊어지게 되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짝지어준 거라는 거죠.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내가 저 여자가 좋고 저 남자가 너무 매력적이라서 우리 마음이 맞고 눈이 맞아서 그래서 함께 살기로 했다. 이거는 세상적인 원리예요.
우리가 좋아하기 때문에 만났다. 이거는 진짜 세상적인 원리이고요. 성경은 그렇게 두 사람의 만남 속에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주관하셔서 두 사람을 만나서 가정을 이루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이 여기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이루어주고 두 사람을 만나서 이제 부부가 되게 하시는데, 이건 적극적으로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하나님이 계획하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졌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부부가 만나서 사는 것이 쉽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살면서 내내 이거 이혼해야 말아야 돼, 그런 고민을 끊임없이 하게 되거든요. 부딪힘이 많으니까요. 충돌이 되는 게 많으니까요. 그러나 처음부터 아, 우리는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어, 이게 확실하게 우리 마음속에 있으면요, 살면서 이혼은 절대 안 돼 이러면서 서로 맞추려고요 더 많이 노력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없이 우리 둘이 만났다, 우리 둘이 저 사랑하는 감정이 생겨서 이렇게 된 거다 이러면요, 까짓 거 마음에 안 맞으면 헤어지지, 이게 너무 쉽게 생각되어지는 거예요. 분명히 예수님은 하나님이 짝지어준 거 사람이 나누면 안 된다라고 확실하게 못을 박았거든요. 워낙 요즘에 우리나라도 이혼율이 많아졌어요. 서양만 그런 줄 알았는데 이제는 우리나라도 이혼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졌어요. 그 왜 그럽니까? 하나님이 짝지어준 거 사람이 나누면 안 된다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 우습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 특별히 이제 우리 자녀들도 이런 말씀을 좀 잘 깨달아서 한 번 가정을 이룰 때 정말로 하나님이 짝지어준 가정이라는 걸 생각하면서, 그러면 안 맞는, 안 맞는 일이 분명히 나오지만 그거를 맞추어 가기 위해서 자기를 죽이는 이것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자기를 죽이지 않고 부부싸움과 부부 갈등의 대부분 원인은 뭐냐면 저 사람이 문제라는 거예요. 저 사람이. 저 인간이 틀려먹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인간이 고쳐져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그 사람들 속에요, 자기에 대한 생각은 없어요. 다 저 인간이 문제예요. 저 인간이. 예? 저 왼수가 문제예요. 저 사람이 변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죠. 같이 문제가 있어요. 같이. 내가 먼저 죽어지면 상대편도 변하게 된 거죠. 예? 내가 남에게 대접을 받고 싶은 대로 내가 먼저 남에게 대접을 하라고 그랬어요. 이게 원리거든요. 그죠? 이거 안 하고, 아, 저 인간이, 저, 저 인간이 문제라고, 저 인간이 변해야 된다고 그 얘기만 자꾸 하거든요. 그러면 고칠 수가 없고요, 변화될 수가 없어요. 이 가정을 정말로 우리가 잘 세워가는 거 너무너무 중요한 문제죠. 내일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